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복덕과 지혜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세상에 알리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승자진승입니다. 승자진승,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야말로 진실로 이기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야말로 진실로 이기는 것이다. 예, 제가 만든 말입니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의 주제는 명품백 등 물건 사는데 중독되었다면 또는 안 사고는 못 배기겠다면 하는 내용입니다. 예, 한 신도님의 질문입니다. 스님, 저는 명품백에 중독된 사람입니다. 가방이 수십 개인데도 신상품이 나오면 무리를 해서라도 사고 싶어 잠을 못 잡니다. 제 주변에도 보면 로봇 수집 등등 수집의 정도를 넘어서서 한 가지 물건에 꽂히면 광적으로 모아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여 타는 월급도 모자랄 형편에 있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까? 스님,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면 물건에 대한 탐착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예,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마음에 새겨볼 만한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장엄론경이 그 출처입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대중들에게 이런 법문을 해 주셨습니다. 어느 나라 재상의 아들이 아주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생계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나름 열심히 공부를 하여 많은 지식을 습득하였습니다. 세월이 가고 청년이 되자 해오던 공부도 별 쓸데가 없고 그렇다고 천한 일은 하기가 싫어 삶의 회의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재상의 아들은 남의 물건을 훔쳐서 살아가는 도둑이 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 내가 도둑질을 하고 살겠지만 가난한 집은 털지 않겠다. 부잣집만을 털어서 살겠다. 그리하여 그는 수개월간 부잣집을 타겟으로 도둑질을 하였습니다. 날이 갈수록 수법이 대담해져 재상의 아들은 밤중에 몰래 대궐로 들어가서 왕의 침실까지 침입하였습니다.
왕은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잠이 깨었지만 도둑의 건장한 모습에 겁이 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잠들어 있는 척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재상의 아들은 왕의 옷과 장식 등 보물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왕의 머리맡을 보니 물이 한 그릇 놓여 있고 그 옆에는 어떤 가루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몹시 시장했던 참이라 그것을 미숫가루로 알고 물에 타서 마셨습니다. 단숨에 한 그릇을 다 마시고 나서 다시 보니까 그것은 미숫가루가 아니라 재였습니다. 그 순간 재상의 아들은 마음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배가 고프니 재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구나. 그렇다면 풀을 뜯어 먹고도 목숨은 이어갈 수 있을 테니 굳이 도둑질을 할 필요가 없지. 우리 아버지는 한 나라의 재상이었는데 내가 어찌 이런 짓을 한단 말인가. 그는 이렇게 생각하고 훔친 물건들을 그대로 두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왕은 참 이상한 도둑도 다 있구나 생각하고 이튿날 신하에게 명하여 그를 잡아오게 하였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너는 어젯밤 내 침실에 들어와 훔치려던 보물을 왜 그대로 버려두고 갔느냐? 재상의 아들은 왕에게 자기의 심정을 자세히 아뢰었습니다. 왕이시여, 저는 어젯밤 재를 물에 타 마시고 그것이 죄인 줄 안 순간 결심하였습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풀을 뜯어 먹을지언정 도둑질은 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예, 그 이후로도 재상의 아들은 여전히 가난하였지만 도둑질은 절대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다시 원 질문으로 돌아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물건에 대한 탐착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자각입니다. 마음에 엄청 큰 충격이 필요합니다. 앞의 얘기에서 재상의 아들이 재를 물에 타먹고 받은 마음의 충격 같은 것이 있어야 합니다. 머리로야 다 알 것입니다. 예를 들면 보살은 물건에 대한 집착을 일으키면 안 되지. 어렵게 사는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똑같은 물건을 자꾸 사서 되겠는가? 또 혹은 나는 불자니까 같은 물건 사 모으는 습관 정도는 끊을 줄 알아야지.
예, 또 혹은 공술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인데 단촐하게 살아야지. 예, 또 혹은 보시바라밀을 실천하지 않고 왜 내가 헛된 탐욕심만 부리는가 등등 생각은 합니다만은, 하지만 그런 생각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누구나 이쯤은 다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업의 나를 모라로 가져가는 수행을 해야 합니다. 수행을 통해서 업의 나를 내가 없는 모라의 경지로 들어가는 일이 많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의 충격을 일으키는 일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독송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을 많이 하다 보면 내가 없는 모라의 경지에 수시로 들락날락 할 수 있습니다. 그리해야 내공의 힘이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라고 하는 안의 주인공이 성성해지고 밖의 모든 물건들은 시시해집니다. 예, 금강경에서 말하는 항복기심, 즉 중생의 마음을 쉽게 항복받습니다. 다른 말로 묘화의 경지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지언사심, 즉 저절로 지혜가 나타나 중생의 마음을 통제합니다. 이게 곧 자각입니다. 이쯤 되면 필요한 물건은 구입하되 필요치 않는 물건에 대해서는 탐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수행을 통하여 힘이 길러지면 탐착은 자동 소멸됩니다. 수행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예, 5대 수행을 부지런히 하는 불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간포도량 케이붓다 빌리지 해변절에서는 매월 음력 보름 방생법회 합니다. 그리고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오후 9시부터 4시까지 금강경 철야 기도 및 참선합니다. 예, 누구든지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끝으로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